오늘은 빌립보서 두 번째 시간으로 바울이 감사하며 기뻐하는 이유, 바울이 감사하며 기뻐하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이제 빌립보 교회에 인사를 한 다음에 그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또 기도할 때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쁨으로 기도하는 이유를 먼저 이야기하면서 이 빌립보서의 내용을 전개해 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바로 그 5절에, 오늘 본문 5절에 답이 있는데, 복음을 위한 일에 이 빌립보 교회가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지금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는 마음이 들고 또 간구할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기쁨으로 간구할 수 있는 그 이유는 바로 빌립보 교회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복음을 위한 일을 먼저 생각하기 이전에 우리가 먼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지금 이 바울의 감사, 이 바울의 기쁨, 그것이 무엇 때문인가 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제가 조금 전에 복음을 위한 일이라고 이야기해서 그렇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바울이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는 것이지 라는 것 때문에 오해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지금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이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할 수 있게 된 그 근거가 무엇인가? 여러분, 그것은 바울이 단순히 빌립보 교회가 하고 있는 이 행위 자체를 그 자체 때문에 감사하고 기뻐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그 빌립보 교회가 그런 이 복음의 일에 참여할 수 있게 된 그 근거, 그게 무엇이냐에 대해서 기억하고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다는 여러분 사실을 알아야 돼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이 빌립보 교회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을 때 그 참여하게 된 근거, 그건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것이기 때문에 지금 바울은 어떤 빌립보 교회가 무슨 행위를 하고 있고 무슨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아 그래, 그게 복음을 위한 일이니까 감사하구나, 아유 감사하다, 여러분 이게 아니고 바울은 지금 뭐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냐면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신, 그리고 그들을 인도하시고 성화시켜 주신, 성장시켜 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가 먼저 좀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바울은 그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3절을 이렇게 이야기해요. 나는 나의 하나님께 감사한다. 나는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빌립보 교회가 복음을 위해 참여하게 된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바울은 어떤 일, 벌어지는 일 때문에 감사하고 있지 않다고 이야기해요. 그 일을 할 수 있게 된 그 근거, 바로 빌립보 교회를 은혜로 부르시고 복음 안에서 성장하게 하시고 성화되게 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 내가 지금 감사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바울은요, 빌립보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할 수밖에 없어요. 왜? 그 빌립보 교회를 만들어 가시고 인도해 가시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기억하기 때문인 것이죠. 여기 생각할 때마다라고 하는 것은요, 바울이 그냥 한번 생각했던 것이 아니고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생각하는 것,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또 여러분, 4절의 기쁨의 간구 역시 마찬가지예요. 바울은 기도할 때마다 빌립보 교회를 위해서 기도했고, 그 기도는 근심의 기도가 아니라 기쁨의 기도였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것은 바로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복음의 일에 참여한 그 위치에 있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굉장히 우리 가운데 굉장한 그 인사이트를 주는 이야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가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는 그 근거를 항상 우리는 뭐에 자꾸 뭘로 이렇게 자꾸 찾으려고 하냐면, 어떤 되어지는 일들, 나를 기쁘게 할 만한 그런 일들, 여러분, 그런 것으로 우리의 기쁨과 우리의 감사를 자꾸 찾으려고 해요. 그런데 진정한 우리 기독교인의 감사와 기쁨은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보면서, 빌립보 교회를 보면서 이 바울이 지금 감사하고 기뻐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주어지고 있음에 대해서 늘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반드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거예요. 이 복음의 일이라는 거 뒤에서 한 번 더 설명하겠지만, 여러분, 이 복음의 일이라는 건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벌어지는 그 일들, 그냥 쉽게 생각하면 감사할 만한 그런 것들, 나를 기쁘게 할 만한 그런 것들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여러분, 오히려 이 복음에 관한 일은요, 그 어떤 그 고난과 수고로움, 여러분 그런 것에 이 복음을 위한 일이 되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 그냥 단지 내가 기뻐할 만한 일이야, 좋은 일이야, 여러분 그게 아니고, 뒤에 빌립보서 4장 가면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이 바울의 이 고난, 이 복음을 위한 고난에 함께 참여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다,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여러분, 이 얘기예요. 그냥 복음을 위한 일, 어떤 뭔가 잘 되고 뭐 우리가 어디 선교를 갔더니 그 선교에서 어떤 막 몇십만 명이 뭐 회심을 했다더라, 무슨 뭐, 여러분 그런 정도가 아니고 그냥 그런 일이 없어도, 고난이 있어도, 괴로움이 있어도 그 일에 참여된 것, 여러분 그것이 복음의 일이라고 이야기한 것이에요. 그리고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일에 너희가 있을 수 있어서 나는 너무 감사하다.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꾸 신앙을 가시적으로 보여지는 것들에 우리의 마음을 두려고 하면은 여러분 우리의 그 만족도, 우리의 신앙으로 말미암는 기쁨도 결국은 그런 것으로부터 자꾸 찾아지게 돼요. 그런데 진정한 신앙의 기쁨은 어디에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주어지는 그 만족. 우리가 지난주에 1장 1절 2절 나누었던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주어지는 그 은혜와 평강을 깊이 마음 가운데 느끼고 있을 때, 여러분 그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진정한 감사, 진정한 기쁨이 찾아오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인들 중에도 어떤 우울한 마음이 찾아올 수 있죠. 그런데 그걸 이길 수 있는 힘이 여러분 뭐 당연히 어떤 치료도 필요하겠지만 그러나 내 마음에 어떤 새로운 생각들이 자리 잡혀야 돼요. 그것은 뭐냐면 내가 지금 무엇 때문에 만족하지 못하고 있는가, 내가 지금 무엇 때문에 어떤 상실감을 느끼고 있는가. 여러분 여기서부터 우리의 마음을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내가 상실감을 느끼고 있다 하더라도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해결할 수 없다는 게 문제예요. 왜냐하면 내가 정말로 상실한 게 없거든요.
여러분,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으로 정말 내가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깊이 깊이 경험할 때 여러분, 우리는 만족과 참된 감사와 참된 기쁨과 참된 평안을 가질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참된 소망은 이 예배의 자리밖에 없어요. 기도의 자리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부터 출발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무너지는 순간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이 다 무너지게 돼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자꾸 보여지는 것으로, 어떤 내 마음에 자극을 주는 것으로 우리의 기쁨과 우리의 만족을 찾으려고 해서는 절대 안 돼요. 우리 기독교인들은 어디서부터 내 마음의 그 기쁨과 감사와 만족을 찾으려고 해야 하냐면, 나를 은혜로 부르신 그 하나님의 은혜, 여러분 거기서로부터, 그것으로부터 우리의 마음의 만족과 기쁨과 감사를 찾으려고 애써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그래야지만이 우리의 마음에 참된 만족, 참된 기쁨을 가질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게 핵심이에요. 여러분, 핵심. 네. 물론 여러분 기독교인이라고 할지라도 늘 생동감 있고 생기 발랄할 수는 없지요. 사람이 살다 보면 뭐 어떤 때는 좀 영적 침체에 빠질 때도 있고, 또 어떤 때는 좀 무기력감 가운데 빠질 수도 있고, 여러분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럴 때 우리가 과연 내 이 해결책을 어디로부터 찾고 있느냐 하는 거예요. 사람으로 찾으려고. 여러분, 거기서부터 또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떤 보여지는 나를 만족시킬 만한 이 세상의 쾌락들, 즐거움들, 여러분 거기서부터 찾으려고 시작하면 그것 때문에 또 무너지는 거예요. 왜? 더 큰 자극이 있어야 되거든요. 더 큰 기쁨을 줄 수 있는 자극이 있어야 되거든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무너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것 중에 한계가 없는 것이 있어요. 한계가 없는 것. 그건 뭐냐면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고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한계가 없어요. 무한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은혜에 이미 그 은혜를 경험했지만 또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고, 그 은혜를 경험했지만 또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마음에 이 참된 만족과 기쁨과 감사를 찾으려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냐면 바로 예배하는 자리로부터 시작해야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어쨌든 오늘 이 바울은 그의 감사와 기쁨을 어떤 빌립보 교회가 하는 그 행위, 어떤 보여진 그 가시적인 일들에 대해서 고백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나는 나의 하나님께 감사한다. 그 하나님의 은혜로 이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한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복음의 일이라는 게 과연 무엇일까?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5절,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복음을 위한 일이 과연 무엇일까? 여러분, 이 개역 한글 성경을 보니까, 우린 개역 개정을 보잖아요.
그런데 개역 한글 성경을 보니까 이렇게 번역되어져 있어요. 잘 볼게요. 제가 한번 볼게요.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에서 너희가 교제함을 인함이라 라고 되어 있어요. 이렇게만 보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이런 느낌이 들어요. 아, 신앙 안에서 복음 안에서 서로 이렇게 좀 교제하고 친교하고 좀 나누고 그런 것, 뭔가 이게 교회 안에서 이렇게 좀 이렇게 서로 이렇게 좀 섬기고 뭔가 이렇게 좀 그런 느낌, flowing하고 뭐 이런 느낌처럼 이렇게 보인단 말이에요. 읽힌단 말이에요. 여러분, 근데 오늘 우리 개역 개정판에서는 어떻게 번역하고 있냐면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번역하고 있어요. 제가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이 일과 교제라는 것이 과연 어떤 의미일까? 원어를 찾아보니까 이 교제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코이노니아라고 하는 단어예요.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교제, 말 그대로 교제라고 하는 단어. 예. 이렇게 보면 아, 그래, 개역 한글판이 조금 더 번역에 가까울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교제는 그런 개념의 교제가 아니고 파트너십이에요. 파트너십. 어디 안에서 주어지는 파트너십이냐면 in the gospel, 복음 안에서 주어지는 파트너십. 즉 복음을 위한 협력자로 이 교제 코이노니아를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개역 개정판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복음을 위한 일이다라고 번역을 하고 있고, 저는 이 번역이 훨씬 더 원어에 가까운 번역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교제하니까 하도 우리가 그 어떤 교회에서 이렇게 서로 친한 시간을 갖는 것, 뭔가 이렇게 하는 것, 뭐 이렇게 좀 나누는 것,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 교제의 개념은 그런 개념이 아니고 정말 말 그대로 복음을 그 위한 일, 그 일을 위해서 지금 이 코이노니아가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예, 코이노니아. 그러면 그 코이노니아가 과연 무엇이냐? 여러분, 빌립보서 4장 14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14절. <clears throat> 빌립보서 4장 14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아까 얘기했죠? 괴로움에 참여했대. 그리고 15절 계속 볼게요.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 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지금 이 빌립보 교회는 이 재정적으로 바울의 이 복음 사역을 위해서 함께 협력했던 것, 그걸 넘어서서 어떻게 오늘 본문이 표현하고 있냐면 그 복음을 위한 그 고난, 그 괴로움에도 함께 참여한 교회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일들, 이것이 바로 복음을 위한 일이에요. 복음을 위한 일. 여러분, 어떻게 보면 선교적인 측면에서 이 바울의 사역을 지원하기 위해서 재정적인 후원을 하는 것, 그리고 정확하게 어떤 일이라고 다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지만 이 복음 때문에 얻게 되는 이 괴로운 일들, 고난들, 여러분 이 일에 지금 빌립보 교회가 참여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복음을 위한 일이에요. 그냥 서로 즐겁고 야 우리 간식해가지고 과자 나눠 먹자, 여러분 이게 코이노니아가 아니고 정말 복음을 위해서 함께 일하는 것, 함께 협력하는 것, 여러분 그것을 오늘 본문은 코이노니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복음을 위한 일, 그 일에 지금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함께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은 그것을 기억하면서 내가 그 너희의 그 복음을 위한 일, 참여한 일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 기쁨으로 간구하고 있어 라고 이야기하고, 더 나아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6절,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여기 착한 일, 선한 일, 그것은 무엇이냐? 바로 빌립보 교회가 바울에게 재정을 지원한 일? 아니죠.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선한 일은 무엇이냐면 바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계속 계속 성화되고 성장되고 인도함을 받아서 결국 어디에 이르게 될 것이냐면 바로 구원에 이르게 될 것, 하나님 나라에 이르게 될 것. 여러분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루실 선한 일, 착한 일이고, 그리고 그 일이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바울은 확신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얘기는 이런 이야기예요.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절대 취소되지 않고 절대 실패되지 않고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까지 완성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루어갈 것이다 라고 자기 사도 바울이 지금 확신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는 무슨 얘기냐면 지금 바울이 빌립보 교회가 이 복음의 일에 참여하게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지만 그래서 또 때로는 그 일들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움도 당할 수 있고 고난도 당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도 계속 계속 부어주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나는 확신하고 있다. 그래서 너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질 뿐만 아니라 그 구원을 이루실 그 주님이 너희의 삶의 지금의 순간순간도 분명히 인도해 가실 것이다 라고 나는 확신하고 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오늘 이 바울의 이야기인 것이에요. 그리고 그 은혜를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는 마음이 있고 기뻐하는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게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바울의 감사, 바울의 기쁨, 바로 빌립보 교회 성도들 안에서 일하고 계시는 하느님의 은혜를 확실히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가질 수 있는 감사와 기쁨인 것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그 감사와 기쁨은 오늘 빌립보 교회뿐만 아니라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 주어진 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는 감사와 기쁨으로 적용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무엇을 감사하고 있고 우리는 오늘 무엇을 기뻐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것에 감사하고 이것에 기뻐해야 합니다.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가시며 그 구원을 이루어 가시기 위해서 우리의 삶에 단 한순간도 우리를 놓지 않으시고 우리를 붙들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에 감사하며 그 은혜가 주어졌음에 기뻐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은혜를 확신한다면, 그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확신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더 이상 침체하거나 우울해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기뻐하고 감사하며 늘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 늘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헌신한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마귀는 우리 가운데 자꾸 그 마음을 잃어버리게 만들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은혜들 자꾸 잃어버리게 만들어요. 그래서 나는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그게 상실감이에요. 상실감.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절대 무엇인가를 상실하지 않았어요. 왜? 이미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졌을 뿐만 아니라 그 주어진 은혜가 철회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사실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로마서 8장 38절 39절 저도 참 좋아하는 말씀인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 끊을 수 없는, 끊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내 안에 상실감이 들 때 그것은 사탄의 공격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셔야 돼요. 그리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명하노니 사탄의 모든 공격을 물리치며 사탄의 나에게 상실감을 주는 모든 악한 권세들 떠나갈지어다라고 여러분 믿음으로 선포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바울의 감사, 기쁨 되어지는 일 때문이 아니에요. 벌어진 일 때문이 아니에요. 그 빌립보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구원의 날까지 그들을 붙들고 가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함으로 감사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이 감사와 기쁨이 우리 가운데 회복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